자, 전략 적용 2번입니다. 자, whereas 아까 했지? Whereas 뜻이 뭐라고 했어? While. 그래서 반면에 이런 표현이야. 접속사. 그래서 experts, 전문가들, 어떤 전문가들이야? In the field, 한 분야에 보통 love, 좋아하는데 뭐를? What they do, 그들이 하는 것을. 그래서 이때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죠. 자, 그들이 하는 것을 보통 좋아하는 반면에, 좋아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되겠지? 좋아하는 반면에 this emotion, 자, 이러한 감정은 is generally not available, 일반적으로는 이용 가능하지 못합니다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available의 뜻이 뭐야? 이용 가능한이지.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 유효한이라고 해석을 했어요. 자, 누구에게? To students, 학생들이나 or those, 그런 사람들 하고 또 묶어. 그리고 나서 이때 이 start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뭐를? Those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얘는 이렇게 써야 돼. Those who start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 start를 뭘로 바꿔놨다? 이렇게 ing로 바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one은 starting out in the field, 그 분야에서 막 시작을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용 가능하지 못합니다. 즉 유효하지 못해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지? 자, 무슨 말이야? 학생들이나 자, 이렇게 막 시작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일을 좋아하지 못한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알겠어요? 자, especially, 특히나 in the sciences, 어디에서? 과학에서 beginners, 초심자들이 see, 보는데 only, 오직 뭐야? The boring part, 지겹게 하는 부분. 그래서 이때 bored라는 pp 쓰면 되는데 안 되겠죠? 어디 그 일에 지겹게 하는 그런 부분만을 봅니다. Teachers, 선생님들은 또다시 나오네. rarely, hardly, rarely, barely, scarcely, seldom. 거의 spend, 시간을 쓰지 않아요. 끊고. 자, 우리가 spend 어떻게 정리했어? spend, 시간, 원래 on 또는 in 이란 전치사 뒤에 ing 나와야 되는데 on과 in은 생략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때 trying이라는 ing 써야 된다. 자, 노력하는데 시간을 써, 안 써? 안 써. 뭘 노력해? To reveal the beauty. 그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밝히는데 이때 reveal은 드러내다. 밝히다 이런 표현이죠. 자, 이 아름다움을 드러내는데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fun of doing math or science 그랬죠? 자, 미안한데 여기서는 beauty하고 끊지 마. 이렇게 하고 reveal하고 끊어. 그리고 나서 of doing math or science를 묶어. 그래서 수학을 하거나 또는 과학을 한 것의 아름다움과 재미 이런 것을 드러내는데 노력하는데 시간을 써, 안 써? 안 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student, 학생들은 뭐해? learn, 배워. that은 접속사. These subjects, 이러한 과목들이 lack, 부족해. 뭐라는 게 freedom and adventure, 자유와 모험이라는 게 부족하다라고 배웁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뭘 줘야 돼? 이 제 과목의 아름다움과 이런 과목의 재미를 줘야 되는데, 그지? 선생님들이 그런 걸 주는데 시간 안 쓰니까 학생들은 결국 무슨 말이야? 자유와 모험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자, not surprisingly, 놀랍지도 않게. 이때 it은 뭐야? 가주어겠죠? to는 진주어. It is difficult, 어려워요. 뭐 하는 게? Motivate young people. 자, 이때 motivate는 어떻게 정리해야 돼? Motivate A to 동사원형 이렇게 해야겠죠? 몇 형식? 5형식이야. 그래서 해석은 A가 뭐뭐 하도록 동기부여하다 이런 표현이 되겠지. 자, 젊은이들이 master the such subject, 그런 과목을 마스터하기 동기부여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또 such 나왔어. 그럼 such는 또 뭐라 했어? 순서와 삽입이다. 그럼 그런 과목들은 어떤 과목이야? 수학이나 과학 이렇게 되겠지, 그지? 또는 이러한 과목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as a result라는 뭐 나왔어 또? 연결사 나왔지? 얘는 또 인과관계. 자, 따라서 그러므로 knowledge, 지식은 in these areas. 또 이때 in these areas는 또 뭐야? 앞에 있는 그러한 과목들이 되겠죠. 그죠? 이러한 분야에서의 지식이 is인데요. 어디 속에 있어? In danger, 위험 속에 있습니다. 어떤 위험이야? Becoming lost, 잃어버려지는 것의 위험성, 즉 사라지는 것의 위험성에 있습니다. 즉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어요. And 그리고는 창의성이라는 것은 is becoming, 되고 있는데 어떻게 돼 있어? 점점 rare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increasingly는 increase가 증가하다이니까 increasing 하면 증가하는 이지. 근데 increasingly 하면 증가하게 하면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냥 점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this, 이것이 is a shame. 뭡니까? 애석하다, 수치스럽다. 이때는 애석한이라고 해석합시다. 이때 shame은 애석한 일. 왜냐하면 그것이 is a great joy, 큰 기쁨이니까. 자, 뭐 하는 게? To build culture. 뭐 하는 것이? 문화를 건설하는 것이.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이 또 정리할 건 it은 가 주어이고 to build culture가 진 주어가 되는 거죠. 그지? 자, 그 다음에 뒤에 나온 대시는 뭐라고 했어? 이런 거. 동격이다 그랬죠? 그래서 to be a scientist, 과학자가 되거나 또는 수학자가 되는 것. 그게 바로 뭐야? 문화를 만드는 것인데 그것이 큰 기쁨이기 때문에 참 이것 참 안타깝다. 애석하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석을 했죠. 이때 shame은 애석한 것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all too often은 너무나도 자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however는 역접의 연결사. 그래서 the joy, 그 기쁨인데 어떤 기쁨이야? discovery, 발견의 기쁨은 fails to 동사원형, 뭐뭐 하는데 실패하다, 그지? be communicated, 전달되어지는데 실패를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communicate 하면 뭐라고 해석했어? 의사 소통하다 이렇게 정리를 했지. 근데 얘가 전달하다 이런 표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달이 되어지는데 실패를 하고 누구에게? 젊은이들에게. 자, 어떤 젊은이들이냐? 자, 이때는 컴마 찍고 who 했으니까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 그리고 이 who의 선행사는 젊은이들이에요. 그러면 얘는 and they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때 who 대신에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 쓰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계속적인 용법이니까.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그들은, 그 젊은이들은, 자, turn. 이때는 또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뭐 해야 돼? 수의 일치 해야겠죠. 그래서 이때 또 turn to 그랬습니다. 그래서 단어 하나 정리하세요. turn 뒤에 to 이렇게 나오면 명사 이렇게 나오고 얘가 depend on 또는 rely on의 뜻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에 의존해? passive entertainment 그랬죠? passive란 뜻 엄청 중요해요. 여기서 꼭 외워야 돼. 얘는 수동적인 이런 표현이야. 그리고 얘 반대말이 active예요. 그래서 얘는 <clears throat> 능동적인 또는 적극적인 이런 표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passive와 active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 if this trend continues, 만약 이러한 추세가 계속된다면 it will be threatened, 그것이 이러한 추세가 will threaten 뭐 할 거야? 위협을 할 건데 the future of the math, 수학과 과학 분야의 미래를 위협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정리할 건 if인데 자, if를 우리가 뭐야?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은 뒤에 will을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미래를 뭘로 써야겠다? 현재로 대신해야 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때 will continue 이렇게 쓰면 틀리는 문장이다 라는 걸 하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